노선생이간다 태권도 강사 박창용입니다. 태권! 단전호흡이 시작됩니다. 다음은 정신운동으로서 태권도 기본이 되겠습니다. 태권! 태권도! 기본 동작이 끝났습니다. 다음에 태권도 기본 발차기를 시범하겠습니다. 앞차기, 뒤로, 더, 네, 발차기. 네, 태권도에서는 노인들도 할 수 있는 자기방어 호신법이 있습니다. 제가 한 가지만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두 손으로 딱 잡고. 자, 상대가 두 손으로 잡고 공격할 때 제압을 하게 되면 그냥 딱 잡으시고요. 노인들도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내 전신에 어떠한 위해가 올 때 노인들도 호신법으로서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 다음은 태권도에서는 몸을 바르게 하기 위한 정체운동 기본을 병합해서 품새로 엮어 나갑니다. 태권 품새 태극 일장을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
네, 태권세 일 장이 끝났습니다. 다음은 기본기를 마무리 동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만. 더 이을까요? 네. 자, 태권도부에서 시범을 마쳤습니다. 노선생 태권!